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대손 충당금은 매출채권, 즉 외상 매출금하고 받으러옴 잔액에 대해서 1%를 보충법으로 설정하다 이렇게 됐죠. 한번 자동결산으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결산자료 입력 있죠. 결산재무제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1월서부터 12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 보시면 판관비 전에 상단에 대손충당금 한번 보십시오. 대손충당금 여기에 1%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3%로 수정해도 됩니다. 네, 문제에서 1%니까 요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에 대해서만 하게 돼 있죠. 단기대여금하고 무슨 제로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외상매출금 잔액의 1% 곱하고 설정 전 대손충당금이 12만 3천원하고 받으러오면 6만 5천원 있었죠. 그래서 추가 설정 금액이 436만 5천원하고 312만원 이렇게 됩니다. 요건에 대해서 결산 반영하시면 어떻게 여기에 대손상각에 직접 반영됩니다. 여기다 직접 입력해서 주셔도 상관없어요. 금액을 구하고 상단에 그리고 전표 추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전표 추가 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확인하셔야겠죠. 일반 전표 입력 가서 언제 12월 31일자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12월 31일자 여기 보시면 결산 결대 이렇게 돼 있죠. 대손상각비 그리고 판관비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 시간이 나오면 합계 잔액 계산표 클릭해 보십시오. 클릭하시고 12월 31일 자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1%가 여기 대손충당금 설정되어 있죠. 그리고 받으러옴에 대해서 1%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으면 최종적으로 맞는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자동 결산을 입력해 봤습니다.